반갑습니다. 전지적 소스 시점의 김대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쓰리라차 소스보다 200년이나 앞선 한국의 전통 소스인 고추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쓰리라차 소스 같은 경우에는 태국에서 유래가 되기는 했지만 1980년대 미국에서 생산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그 핫소스와 함께 매운맛을 대표하는 소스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우리 선조들은 200년 전부터 쓰리라차보다 훨씬 더 건강하기도 하고 색감도 좋고 이 단백질을 보충하기 힘든 그 시절에 단백질까지 보충을 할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소스를 벌써 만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고추장 소스 같은 경우에는 이 왕족이라든지 그 양반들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발전을 하기 시작해서 이 꿀을 섞는다든지, 왜냐면 예전에는 그 단맛을 낼 수 있는 게 엿기름 같은 것밖에 한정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엿기름을 내서 그런 단맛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맛보다는 굉장히 미비하기 때문에 이 꿀을 섞기도 하고, 지금에 와서는 저희들이 물엿을 많이 섞기도 하는데, 이렇게 발전을 해서 200년이 지나서 오늘에 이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고추장은 저희가 언제 저희 나라에 처음에 들어오게 됐을까요? 우리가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들어온 게 아니죠. 저희가 독창적으로 만든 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언제 만들었을까요? 물론 고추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 만들어졌을 겁니다. 이 말씀드렸던 것도 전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1600년대에 우리나라에 고추가 처음이 들어왔고, 그 고추를 가지고 이 100년 정도가 지난 1776년에 그 중보살림 경제라는 곳에 보면 저희가 고추장을 담갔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무래도 그 당분 자체를 내기가 쉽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감칠맛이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 말린 생선이라든지 말린 고기를 넣어서 그 감칠맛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는 그런 감칠맛들을 화학조미료라든지 아니면은 설탕을 가지고 쉽게 감칠맛과 단맛을 낼 수 있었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것 자체가 힘들었기 때문에 이 고추장에 그런 생선이라든지 마른 그런 고기를 넣어서 그런 감칠맛을 돋궈주면서 이렇게 전통적인 방법으로 이 고추장을 담가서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고추장의 역사를 찾다 보니까 영조 때 이미 고추장이 없으면 영조는 그 밥을 먹지 않았다, 식사를 하시지 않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고추장이라고 부르지 않고 고초장이라고 불렀는데, 그러면 이 고초장이라는 것들이 이미 여기 중보살림 경제에 나와 있는 1776년, 왜냐면 1776년에 그때 당시 영조가 이제 그 돌아가시게 되는 연도거든요. 근데 돌아가시자마자 그게 이렇게 담는 방법이 나왔다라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 그 기간적으로 좀 어폐가 있어서 좀 더 자세히 보니까 이 영조 이전에 그 담궜던, 저희들이 담갔던 고초장이라는 건 우리가 얘기하는 고추로 담근 게 아니고요. 쉽게 얘기하면 그 미꾸라지라든지 우리가 이렇게 추어탕을 먹을 때 넣는 산초가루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 산초가루를 가지고서 담궜던 장이 예전부터 그런 전통장이 존재를 하고 있었고, 그 훨씬 오래전부터 중국에서도 고추장이라는 것들이 이미 사천 지역에서 만들어져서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전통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와 같이 이 영조가 먹었었던 고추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고추장이 아니라 산초로 담근 그런 장입니다. 그런데 이 사먹는 고추장과 쉽게 집에서 만드는 고추장의 영양 성분을 한번 보시면, 저도 이 영양성분 조사를 하기 이전에는 아무래도 훨씬 더 가정용이 좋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정에서 담그는, 저희도 시골에서 아직도 저희 어머니께서 고추장을 담가서 주시는데, 저희도 그 고추장을 먹기는 하지만 왠지 모르게 감칠맛이 좀 덜하기도 하고 당도가 좀 떨어지기도 하고 해서 이 집된장, 집고추장하고 아무래도 그 공장에서 만든 그런 공산품 고추장을 섞어서 먹거나 용도에 따라서 따로따로 저희들이 먹기는 하는데, 먹으면서도 몸에는 훨씬 더 그 재래식 고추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그 논문 자료에 보면은 이 고추장의 그 성분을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해놓은 자료를 쭉 보면은요, 실제로 수분, 회분, 조단백, 조지방, 조섬유, 당질, 염분, 아미노질, 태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거든요. 여기 이것뿐만이 아니고 쉽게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균들이 재래식 된장에 있는 균이 훨씬 더 좋은 균이 많고, 이렇게 그 공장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균은 훨씬 더 그런 좋은 균이 덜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논문 자료에 따르면 쉽게 얘기해서 그 재래된장 같은 경우에는 숙성이 될 때 10속 19종의 그런 그 균이 나오는데, 이렇게 그 공장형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7속 14종의 이런 균이 나오는 걸로 나오거든요. 물론 재래식 된장이 훨씬 더 다양한 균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공장형 그런 제품들이 그 제품의 어떤 그 고추장의 영양이라든지 균수가 떨어지는 거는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소스 공장을 하고 있지만 쉽게 이 마지막에 최종 생산이 돼서 숙성을 하고 발효를 시켜서 만든 고추장, 이 고추장을 마지막에 이 포장을 하기 전에는 더 이상 숙성이 되면 되지 않기 때문에 산화방지제라든지 그런 식용 방부제를 넣어서 더 이상은 발효가 되지 않게끔 만들어서 유통을 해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런 과정에서 방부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산화방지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재래 된장보다는 분명 아주 굳이 따지자면 조금 더 안 좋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영양성분을 절대 비교를 했을 때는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점을 제가 보고, 이 당도라든지 몇 가지만 좀 틀려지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당도, 내가 당이 너무 높은 거를 먹으면 안 된다든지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양성분표를 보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당도가 낮은 제품을 선택하면 되는 그런 시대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재래된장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시간들은 기본적으로 다 만들어 놓고 나서 메주를 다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난 이후에 그 메주가루와 이제 나머지 각종 재료들, 고춧가루를 섞어서 얘를 숙성하는데 재래된장 같은 경우에는 6개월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공장형 된장 같은 공장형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서 3개월 정도면 충분히 다 숙성이 되고 발효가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코지라고 하는 진균인데, 이제 예전 재래식 된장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자연적으로 생길 때까지 이렇게 숙성을 하는 반면에 이미 공장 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코지를 통해서 그 진균을 투입함으로 인해서 그 숙성을 더 촉진을 시켜서 쉽고 빠르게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공장에서는 이렇게 빠르게 숙성을 시킨 고추장을 포장을 하고, 포장이 나갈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부제를 이용해서 더 이상 숙성이 되지 않게끔 만들어서 납품을 한다라는 차이가 있을 뿐, 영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자, 한국의 전통장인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많은 그 좋은 균들을 저희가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많이 드셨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속쓰림이 있을 수 있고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복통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단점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드시는 것들이 능사는 분명히 아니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체질에 맞게끔 이런 고추장도 그 시의적절하게 드셔야 되는 게 분명히 맞고요. 하지만 이 독창적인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곧 굉장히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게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 수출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은 이 고추장 분말을 이용해서 이 좀 더 한국적인 그런 소스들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향후에 해외 진출을 하고 계시고 독창적인 그런 소스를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고추장을 이용한 소스를 만드는 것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쓰리라차 소스보다 200년이나 앞선 한국의 전통적인 소스인 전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인 우리만의 소스인 고추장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